답이.
아, 뭐야, 수업 시작한 거 아니었어요?
예? 뭐?
눌렀는데.
X, Y, Z가 실수래. 참인 놈을 얘기를 하랍니다. 이 참거짓은 뭐라고 했냐면은 P이면 Q다. 요게 지금 참이 되려면 집합의 포함 관계가 이렇게 되냐? 이러면 참인 거고요. 이게 아니면 거짓이 되는 겁니다. 맞죠?
음,
포함되어 있지 않으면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예를 들자면 여기가 P, Q 이렇게 되면은 야, P이면 Q이다. 이게 맞는 말이냐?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일단 거짓이죠. 거짓이고 이 파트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반례 집단이라고 그래. 반례. 그러니까 P인데 Q는 아닌 놈들을 얘기하는 거잖아.
네.
너 이해가? 그래서 이거 들어주면 된다고. 그러니까 P차 Q가 존재하게 되면 P이면 Q이다가 틀렸다고. P차 Q가 공집합이면은 뭐 맞는 소리죠.
네.
그러면 P이면 Q이다는 참이 되는 거고요. P차 Q가 공집합이 아니다 이러면은 그러니까 P에서 Q를 뺐을 때 여기 파트가 남아있다. 그러면 P에는 속하지만 Q에는 속하지 아니하는 놈들이 있다 이 뜻이잖아. 그러니까 P이면 Q이다가 틀렸다는 그거를 보여주는 파트가 되죠. 그러니까 P차 Q가 공집합이 아니게 되면 P이면 Q이다는 100% 거짓이 되게 됩니다. 이해갑니까? 뭐 그런 거 많잖아. 뭐 예를 들자면 뭐 야, 뭐 2배수면 아니 4배수면 2배수이다. 이건 맞는 말입니까? 맞죠? 4배수가 2배수에 쏙 들어가잖아.
네.
그런데 2배수면 4배수다. 이건 틀렸죠. 2배수에는 속하는데 4배수에 속하지 않는 놈이 있잖아. 2!
예.
2배수지만 4배수 아닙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놈이죠. 그래서 바로 이게 틀렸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X는 2는 2배수이지만 4배수는 아니다. 그냥 이렇게 써주시기만 하면 된다고.
네.
이건 반례 이렇게. 이 말이 틀렸다는 증거 이런 뜻이잖아. 아, 참거짓 어떻게 판정한다고요? 쏙 들어가면 참, P이면 Q이다. 안 들어가면 예, 거짓 이렇게 된다고 했죠. X, Y, Z가 실수일 때 참인 놈을 고르세요. X, Y, Z 이러면 X, Y는 YZ다. 이건 맞는 소리냐? 이렇게 물어봤어. 뭐 개소리잖아. 맞죠? 음수 어떻게 섞여 있을지 모르는데 뭐 예를 들자면은 뭐 Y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얘기가 달라지잖아.
이해가? 셋 다 양수면 뭐 상관없는 얘기지. 그런데 음수면은 이제 얘기가 완전 달라지잖아, 이렇게. 이해갑니까? 그러니까 뭐 틀린 소리죠, 이거.
응?
왜?
음,
맞지? 잘 모르겠으면 대우명제 증명해요. XY가 YG 반대해서 전제에다 갖다 놓고 반대해서 여기다 갖다 놓는 거잖아. 그러면 X, Y, Z 맞나? 맞아? Y가 음수면 다시 삭제시키 보면 이렇잖아. Y가 음수일 때. 그럼 말도 안 되잖아, 이거. 증명 안 나오나, 이거. 틀린 소리가 100% 확실하잖아. 그 다음에 x가 1보다 작고 그리고 밑에 C 콤마 적어놨지만 y는 1보다 작거나 같다. 이 콤마는 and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때그때 달라요, 이 미친놈들. 예를 들자면 x는 1, x는 2 적어놓으면 이거는 and가 아니죠. 이거는 or입니다.
예.
이 콤마의 의미는 or이야. 아씨, 어떤 미친놈이 1이면서 2일 수가 있냐고. 그러니까 이건 동시에 벌어질 수 없으니까 이 콤마는 자동으로 or로 해석하는데 이 콤마는 and로 해석하게 됩니다.
음.
그때그때마다 달라, 해석이. 콤마에 대한 해석이. 이건 두 개가 동시에 벌어질 수 있으면 동시에 벌어질 수 있는 콤마로 보셔야 돼. 그래서 이러면 x 플러스 y는 2보다 작거나 같은가? 맞는 말이야? 맞는 말이냐고. 맞는 말이죠. 아이씨, 뭐 맞는 말이잖아. 이게 우리가 지금 야 더하기를 간다는 거는 x 더하기 y라는 거는 야 최대 최소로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큰 것끼리 더해야 제일 큰 거 아니야? 그래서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뭐. 야, 뭐 그림으로 보여줘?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. y도 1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파트다. 맞지? 여기가 1,1이고. 그러면 얘만 절로 넘겨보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보다 작거나 같은가? 맞잖아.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이렇게 되잖아. 그러니까 요 파트는 요 영역 안에 들어가냐 물어본 거야. 들어가네. 쏙. 그러니까 맞는 말이 되는 거죠. 이해갑니까?
세 번째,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0보다 크면 x는 0이 아니고 y는 0이 아니다.
예.
왜 어떻게 생각합니까?
틀렸죠.
잘 모르시겠으면 대우명제 증명해 보시라고. X는 0, 이거는 지금 and니까 맞죠? or로 바뀌어야죠. Y가 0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적어놓은 거잖아.
음.
맞는 소리야? 틀렸죠. 둘 중 하나만이라도 0이면 두 개의 제곱의 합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아니잖아. 맞잖아. 하, 잠깐 쉬었다 할까요? 네. 완전 정지.